여러분, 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가 중구죠? 네. 중구의 인천종합어시장. 확실히 정말 물건이 싱싱해요. 그죠? 싱싱하고 물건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꽃게가 내 얼굴만 해요.
종합어시장.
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제 내일부터 공식 선거운동 기간인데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나라의 정치의 가장 근본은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것이죠. 네. 원수를 갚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한테 권력과 지위를, 명예를 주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더 잘 살 수 있느냐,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권한도 주고 세금도 내고 예산도 맡기지 않습니까? 네. 유능한, 정직한, 충직한 일꾼이 가장 중요하죠. 네.
실력파.
인천은 지난 대선에서 2% 정도 저에 대해서 지지를 더 많이 해주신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지방선거가 대선 후유증 때문에 우리를 지지했던, 우리의 미래를 함께 꿈꿨던 많은 분들께서 좌절하고 밥도 잘 못 먹고 텔레비도 잘 못 켜겠고 그리고 절망, 분노, 고통 속에 계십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만나는 분도 몇 분이 저한테 아직도 밥 못 먹는다, 텔레비 보기가 힘들다, 이런 말씀 하시고 계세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포기하고 좌절해서 눌러 앉아서 될 대로 되라 이럴 건 아니지요? 네. 대선에 투표했던 분들이 조금만 힘내서 좌절과 절망을 딛고 일어서서 용기와 투지를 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설득해서 투표장에 가기만 하면, 투표하기만 하면 이긴다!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투표하면 이긴다! 그렇죠, 여러분.
네.
저번에 한명숙 총리, 오세훈 시장이 시장선거 처음 맞붙었을 때 여론조사에 맨날 18% 진다고, 17% 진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특히 젊은이들 중심으로 아예 놀러 나가자, 어차피 찍어봤자 어차피 질 건데 놀러 갔다 그날 밤에 와서 보니까 0.6% 차이로 졌어요. 0.6%. 얼마나 한탄했겠습니까? 땅을 치고 후회해도 이미 늦었죠. 정세균, 오세훈 종로 보궐선거 했는데 여론조사에 오세훈이 10몇 퍼센트 앞섰잖아요. 결과는 까보니까 투표한 거 까보니까 정세균 후보가 14% 가까이 이겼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 지방선거나 보궐선거는 투표율이 낮기 때문에 결집해서 많이 가서 투표하면 이깁니다. 네. 우리가 지난 선거에서는 심판하자. 그래서 유능한 일꾼 포기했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는 유능한 일꾼들 뽑아서 심판하는 거 심판하는 대로, 일할 사람 일할 사람대로 경쟁시켜서 서로 잘하게 해야 정치가 발전하고 우리 국민들의 삶이 개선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정치는 균형을 통해서 안정을 취해야 됩니다. 서로 팽팽하게 균형을 맞춰서 서로 잘하기 경쟁을 하게 해야 됩니다. 한쪽이 다 몰아주면 열심히 일 안 하지요. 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는 일꾼을 뽑는 선거다. 유능한 일꾼들은 민주당이다. 이재명의 동료들에게 기회를 주시면 더 나은 세상을 확실하게 만들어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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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계양 의뢰 출마를 했고 전국의 지방선거를 지원하기 위해서 총괄선대위원장이라고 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만, 일단 계양을 잘 돼야 되고 계양이 잘 돼야 되고 인천이 잘 돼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가 성남시를 전국의 최고의 시로 만들어서 인천 시민들이 유정복 시장이 너무 못하니까 성남시장 인천으로 데려오자 운동했었지 않습니까? 오직 오직 시정이 만족스럽지 못했으면 그 기초단체장하고 있는 이재명 데려다가 시장시키자 이런 운동했겠어요? 맞습니다. 빚더미 도시 만들고 전국에 무슨 이부망천 소리나 해가면서 인천 무시하고 이런 집단들한테 인천을 다시 맡기면 인천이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국민의힘 후보가 인천시장이 됐을 때하고 민주당 후보가 인천시장이 됐을 때 비교해서 객관적으로 언제가 더 나았습니까, 여러분?
민주당 후보입니다.
인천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정말로 훌륭한 도시인데 왜 이렇게 수도권에서 가장 취약한 소외된 지역으로 취급받게 됐나요? 열심히, 그렇습니다. 정치를 잘못해서 좀 잘하려고 그러면 바뀌고, 좀 잘해보려고 그러면 바뀌고, 빚 좀 갚아놓으면 또 빚 늘리고, 뭐 일 좀 해놓으면 또 뒤집고, 전국의 시도지사 평가 꼴등하고 그러니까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성남 사람들이 인천 이사 오는 게 아니라 인천 사람이 성남 갈라 그러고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께 자신 있게 약속합니다. 저는 철거민 도시라고 불리던 성남시를 전국의 최고의 기초단체로 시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경기도민들은 내가 경기도민들인지도 몰랐어요. 서울의 외곽 변두리 이런 인식 속에 맨날 특별시민 말고 우리는 보통 시민이냐 이런 생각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경기도민이다. 경기도로 이사와라고 서울시, 인천시 친구들한테 전화할 만큼 경기도가 앞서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3년 6개월 만에 만든 성과인데 도정 만족도 경기도 유사 이래 처음입니다. 1등 하는 거. 유정복 꼴찌했지만 저는 압도적 1등을 계속했잖아요. 저한테 기회를 주시면 계양 테크노밸리를 판교 테크노밸리처럼 만들고 계양을 판교처럼 만들 뿐만 아니라 인천의 이 무한한 잠재력을 현실화시켜서 수도권을 대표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자부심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인천으로 확실하게 만들어낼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그런데 여러분, 이재명! 농부가 아무리 실력이 좋으면 못합니까? 자갈밭이라도 있어야 농사를 짓지요. 목수가 아무리 일 잘하면 뭐예요? 녹슨 대패라도 있어야 일을 할 것 아닙니까? 인천시장을 저쪽에 무능한 국민의힘 후보로 뽑아놓으면 제가 같이 협력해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유능한 일꾼을 쓰기 위해서 인천시장은 박남춘으로, 우리 중구청장은 홍인성으로 1번으로 쫙 통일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재명! 이재명! 홍인성! 이재명! 박남춘! 홍인성!
여러분, 제가 오기 전에 우리 인천 시민들이 대선 후유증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아이고 관심 없다, 이제 난 내 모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당 지지율도 떨어지고 후보들 지지율도 떨어져가지고 8%까지 벌어지다가 최근에 전기가 있어서 많이 좁혀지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이죠?
예, 그렇습니다.
매일경제조사에 의하면 2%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투표하면 이깁니다.
네.
여러분이 이기면 인천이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승리하지 못하면 과거로 퇴행합니다. 경기도 다시 과거로 돌아갈 거고 인천도 빚덩이 무능한 전국 최악평가받는 도시로 전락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제가 인천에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인천시장은 박남춘으로, 중구청장은 홍인성으로 확실하게 밀어주십시오, 여러분.
이재명! 박남춘! 홍인성! 이재명!
여러분, 박남춘이 이겨야 이재명이 이긴다. 그렇죠? 홍인성이 이겨야 이재명이 이긴다. 박남춘, 홍인성, 이재명이 이겨야 인천이 발전한다.
이재명! 박남춘! 홍인성! 이재명!
홍인성 후보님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홍인성!
여러분, 지금 우리 이재명 후보 말씀 들으셨죠?
예!
인천 발전을 지금까지 이끌어온 분 누굽니까? 박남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인천의 빚더미를 만들었던 사람이 다시 한번 인천시장으로 나와서 인천의 발전을 교두보를 만들어놨던 것을 다시 망가뜨리면 누가 피해를 입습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바로 인천 시민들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면 우리가 이기고 투표하지 않으면 우리가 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 투표하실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인천의 핵심이 어딥니까?
중구입니다.
중구입니다. 여기가 어딘가요? 어딥니까? 중구입니다. 우리 중구는 원도심과 영종국제도시가 같이 있어서 인천의 발전의 중심지고 미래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텃밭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우리가 인천 종합어시장을 바라보면서 싱싱한 물고기가 활동하듯이 우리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이 모두 싱싱한 물고기처럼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투표하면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실 거죠?
예!
여러분들의 그 힘이,
홍인성 화이팅!
여러분들의 그 힘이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우리 인천 중구, 인천과 대한민국 모두의 희망과 비전을 만들어갑니다. 힘껏 도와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거 있는데 전기, 수도, 민영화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안 됩니다.
캘리포니아 전기 민영화했다 어떻게 되는지 보셨지요?
예!
인천공항, 철도 민영화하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납니다.
망가집니다.
인천공항에 여기 취업하신 분들 많을 텐데 그걸 민영화해 놓으면 돈을 벌기 위해서 쥐어짜기가 시작됩니다.
맞습니다.
공공이 가지고 있으면 특별히 이익 많이 안 내도 고용된 사람, 지역사회, 국가 발전에 신경 쓰겠지만 민영화해 놓으면 돈 벌겠다고 쥐어짜가지고 해고하고 일 막 많이 시키고 요금 올리고 독점이니까 딴 데 갈 데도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명박 대통령 정부 시절에 민영화 많이 했죠?
예.
공공지분 많이 팔아먹었죠?
예.
지금 인천공항 민영화 아니라고 하면서 40%는 팔겠다. 아니 40% 팔면 그게 민영화지. 그게 딴 게 민영화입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언제나 속이려고 하는, 국민의 피해를 딛고 자신들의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정치 세력과 싸워봤고 앞으로도 싸워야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인천공항 민영화 하겠다는 거 인천시에서도 그런 움직임이 있었죠?
예.
누가 그랬는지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명박, 여러분, 우리의 미래 세대들 이런 공공시설, 공공필수재 민영화 해놓으면 죽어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근데 벌써 지금 취임한 지 며칠 됐다고 저런 소리 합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위해서 진정 국민들의 삶을 생각하는 민주당 유능한 일꾼 후보들 꼭 뽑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